조희대 사법부는 팔일육 사법부 독립세력입니까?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내란 재판이 정해진 기한 내 신속히 진행할 수 있도록 지휘하는 책임은 조희대 사법부 왜 내팽개치고 있습니까? 법정 모독과 판사 조롱이 돈벌이 콘텐츠가 된 현실은 조희대 대법원이 초래한 것입니다. 조희대 대법원은 이제 더 사법부에 대한 국민 신뢰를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저버렸습니다. 스스로의 힘으로는 안 되는 모양입니다. 이런 상황이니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하라는 국민의 요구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. 사법개혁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스스로 자초하고 있는 것입니다. 완전한 내란 청산, 확실한 사법개혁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국민의 뜻이고 시대적 과제가 되었습니다. 민주당은 내란 전담 재판부를 포함하여 대법관수 증원 등 법원조직법, 재판소원, 법왜곡죄 등 사법개혁 법안을 연내에 반드시 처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